이게 무슨 난초일까요? 네, 상사화입니다. 상사화. 네, 상사화가 여기저기 싹이 올라왔네요. 상사화는 이른 봄 잎이 올라옵니다. 잎이 자라다가 쑥쑥 자라요. 자라다가 이 상사화는 여름 되면 꽃이 이파리가 다 죽어요. 다 죽은 다음에 그제서 꽃을 기다리다 기다리다 못해 다 시들어 죽어가면 한여름에 또 꽃대가 올라옵니다. 그래서 꽃은 또 올라와서 잎을 기다리다 기다리다 꽃 피다 또 죽어갑니다. 그래서 꽃과 잎이 영원히 못 만나는, 그래서 상사병이 걸렸다 해서 상사화입니다. 상사화 꽃입니다. 상사화 난춘잎 같지만 상사화 잎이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. 상사화 꽃 피면 다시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. 상사화. 네, 이게 상사화 잎입니다. 상사화 잎. 음, 비가 오는 날 아주 처량하게 상사화가 쭉쭉 올라옵니다. 아유, 초록초록 예쁘네요. 내 꽃을 영원히 못 봐서 어, 병이 걸려 죽었다는 상사화입니다. 음, 상사화 싹이 아주 많이 올라왔습니다. 꽃이 피면 한여름에 또 꽃이 핍니다. 꽃이 필 때 또 여러분들한테 상사화 꽃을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상사화 꽃입니다. 상사화 잎이 잔뜩 나와 있습니다. 이 상사화가 잎이 다 시들어지고 죽어가면 꽃대가 올라옵니다. 서로 영원히 못 만나는 꽃 상사화입니다.